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가지고 그리스도에게 부딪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실상은 모두가 아담 안에서 멸망받아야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처지였습니다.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선택이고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초대교회는 이방인들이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유대인들이 교회 밖에 있습니다. 이게 설명이 될까요? 삼십 절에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의를 쫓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 중에 이방인들의 말씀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방인들이 누구입니까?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는 자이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 한마디로 저주의 백성이고 버림받은 자들이고 지옥 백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들었습니다. 믿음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것입니까? 무엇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유일한 설명이 있다면은 영생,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 하나님의 예정받은 자, 그들이 믿음으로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 어떤 구원받을 만한 근거가 있었습니까? 이게 설명이 됩니까? 이해가 됩니까? 이해되지 않습니다. 왜 이해할 수 없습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오면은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주님 안에서 주님만 자랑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모임에 갔습니다. 큰 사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 주변 사람들이 칭찬을 합니다. 참 부모님의 덕을 많이 입고 이렇게 복을 누리십니다 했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 성공에 대해서 어떤 이유, 부모님의 조상의 공로 이런 것으로 탓을 돌리는 경-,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고아와 같은 이 나, 거지 나사로, 부모의 혜택을 받지 못했던 이 사람은 천국에 갔습니다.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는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습니다. 설명 안 되는 영역이 많습니다. 이방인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잘난 점이 없습니다. 은혜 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유대인은 왜 교회 밖에 있는 것입니까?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의의 법을 쫓아간 이스라엘은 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율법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율법을 들었는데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아니다. 율법은 행해야 된다. 그렇다면은 어느 정도 율법을 행해야 될까요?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백 개의 율법 조항이 있습니다. 아흔아홉 개를 모두 다 지켰습니다. 근데 하나를 빠뜨렸습니다. 지옥행이다. 이것이 율법의 조건입니다. 또한 율법의 영적 성격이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구 절에 보면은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성령 안에서 이 계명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음에 이 흑심 하나도 죄로 이제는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영적인 관점에서 내 자신을 보니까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자신이 높은 도덕적 경지에 이른 것처럼 거만하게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항상 법을 따집니다. 법대로 하자고 말을 합니다. 구약의 역사는 율법대로 행했다가 모두가 실패한 역사를 반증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 장로님이 감사헌금을 항상 일 등을 했습니다. 어느 주일날 헌금 집계를 보니까 어느 성도님이 더 많이 낸 것입니다. 당장 집에 전화해서 어, 그 부인에게 감사헌금을 더 챙겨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저 감사하면 되는 것인데 꼭 내가 교회 안에서도 일 등을 해야 합니까? 그 일 등으로 어디다 서려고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그저 할 말이 없는 죄인입니다. 십자가의 은혜 앞에서 누가 고개를 들 수가 있습니까? 유대인들은 십자가 앞에서 무기력하게 죽은 예수를 바보로 여겼고 또라이로 여겼습니다. 왜요? 자기들과는 너무나 이 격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선민이고 영적인 엘리트이고 최고의 신앙을 가진 자로 스스로 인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의가 하늘보다 더 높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의 쓰레기 정도로 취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어찌 그러하뇨? 이는 저희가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행위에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에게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 긍휼을 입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선택받지 못한 자는 누구의 책임입니까? 하나님의 책임입니까? 사람의 책임입니까? 믿음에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복음을 믿지 않았습니다. 거절했습니다. 복음을 거부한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두가 저주받은 백성입니다. 복음의 햇빛이 비춰왔습니다. 오히려 햇빛이 비추어오면 비추올수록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문제 있습니까? 유대인들은 성경을 가지고 있었고 선민의식이 있었습니다. 신앙적 엘리트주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보면은 과거를 먹고 살아갑니다. 옛날에 그때가 좋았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잘했다는 겁니다. 산기도도 많이 가고 뭐 찬양 경연대회 하면 일 등도 하고 주일 성수를 잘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서 그 추억에서 헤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나의 궁색함과 연약함을 받아들이는데 너무 힘겨워합니다. 잠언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겸손 앞, 겸손히 말씀 앞에 나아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에 보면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쉽지 않는 신앙생활입니다. 과거의 교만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유대인들의 비극은 영적 눈멈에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그토록 비유와 말씀과 의식들이 그리스도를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고난받는 그리스도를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한 말씀 한 말씀 무한한 능력과 생명과 가치로 여겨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로서 자만에 빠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시온에 두노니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유대인들은 왜 예수는 걸림돌이 된 것입니까? 예수님은 다윗과 같이 군대 장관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백마탄 개선장군으로 시온성에 입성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의 칼을 휘두르지 않았습니다. 섬기러 오셨고 어린 아기로 구유에 오셨습니다. 가난한 소년으로 성장했고 학교도 다니지 못했습니다. 대학 문턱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을의 모습을 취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죄인으로 죽었습니다. 죄의 형벌을 고스란히 홀로 담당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조롱과 멸시를 다 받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로 찬양을 받습니다. 심판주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의를 획득하려고 했습니다. 도덕적 품격이라는 가면을 썼습니다. 선행을 나팔 불었습니다. 선행을 자랑했습니다. 자기 자랑, 자기 도취가 거듭나지 않는 자의 특징입니다. 갑인 유대인들, 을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가 무슨 메시아냐? 왜 예수님은 을의 모습을 취했을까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셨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풍성한 축복의 세계입니다. 무한한 복을 값없이 받아들이는 세계입니다. 복은 낮은 것으로 흐르는, 흐릅니다. 겸손한, 겸손한 자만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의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자기 의로 충만하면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 의를 내려놓아야 되고 자기 의를 부정해야 되고 사도 바울과 같이 배설물로 여겨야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삼 절에 보면 자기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것이 유대인의 실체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 의라는 기득권의 그 달콤함에 취했습니다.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를 거부했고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는 구원의 방식을 거부했고 사죄의 은총을 거부했습니다. 새 생명과 새로운 성품과 새로운 존재를 거부했습니다. 구원의 유일한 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고 십자가의 구원 방식을 거부했습니다. 하늘의 상속자의 복을 거부했습니다. 그저 자기 의에 만족했고 자기 의로 갑질하는 것을 낙으로 삼았습니다. 신앙의 본고장인 시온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영적 시온성인 교회 안에서 자기 의로 높아진 마음이 있다면은 영적 성장, 성장이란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항상 라떼라는 감옥에 갇혀서 영적 난쟁이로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합니다. 이 길만이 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